어, 말레이시아 코타키나발루는 원화도 환율을 좋게 해준다고 해서 일단 달러랑 어, 원화까지 저번에 말레이시아 여행하면서 남았던 링깃이랑 같이 해서 챙겨가고, 음, 거의 근데 카드로 쓸 거라서 사실 현금이 많이 필요할까. 그 제가 아까 라운지에서 맥주 두 잔을 마셨는데 그 라운지 안에 안마 기계가 있거든요. 근데 그거 한 십 분 정도 받을 생각이었는데 그대로 뻗어버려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받은 것 같습니다. 원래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장거리나 중거리는 라운지에서 술을 한 잔 걸치고 타긴 하거든요. 왜냐면 장거리는 그래도 길다는 걸 알기 때문에 막 그렇게 비행시간이 긴 거 치고는 그렇게 힘들다고 생각 안 하는데 이 중거리 노선은 좀 힘든 것 같아요. 아, 이쯤 되면 다 왔겠지 했는데 계속 가고 있고. 그래서 코타키나발루 같은 경우는 한 다섯 시간 좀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도 거의 기절하다시피 한번 가보고, 마스크는 필수입니다. 왜냐면 그 기내는 굉장히 건조하기 때문에 물 같은 걸로 적셔가지고 그 가습 효과를 좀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아무튼 코타키나발루에서 다시 영상을 켜겠습니다. 나오면은 이렇게 유심칩 파는 데가 있는데 가장 좋은 데가 여기 디지라고 여기서 하는 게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. 확실히 그 동남아 치고는 별로 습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날씨가 굉장히 좋은데요.
저는 이제 그랩을 타러 가고 있고 그랩 존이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게이트에서 나올 때 거리랑 좀 있어가지고 네, 좀 걸어 다니는데 아마 여기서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다행하게도 작년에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에 여행했을 때 남았던 현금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타려고 합니다. 육공구이. 아, 맞다. 제 숙소는 여기 시그널입니다. 음, 역시 바퀴벌레 도시. 이게 밤에는 바퀴벌레가 어쩔 수가 없어요. 다 그러면서 여행을 다니는 거지. 방해만 없으면 되지. 시그널. 방 상태가 좋아. 아, 이렇게 배달을 시켜 먹긴 하는데 제가 그 그랩 어, 카드 등록이 안 돼가지고 일단 현금으로밖에는 되지가 않아서, 아, 저거 현, 아, 나 현금도 없지. 일단은 현재 시각이 지금 열두 시인데 지금 음식점이 연 곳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 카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네. 일단 가봐서 안 되면은 달러로 결제를 하든가 다른 방법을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그냥 바로 차도 되긴 하는데 한 끼 한 끼가 좀 아깝잖아요. 저는 항상 구글 리뷰로 음식점들을 찾고는 하는데 제 눈에 띄는 게 그 닭국수인데 닭발이 들어간 뭔가 좀 생소한 그런 느낌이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. 뭔가 고향에 온 듯한 느낌? 너무 좋아요. 말레이시아 저번에 작년에 여행했을 때 너무 좋아가지고 역시 스타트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자랑스러운 갓 삼성. 안녕. 아, 장사가 끝나고 이제 정리를 하는 것 같아요. 저는 한국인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잘 지킵니다. 어허! Let's go. 근데 해줄 거면은 다 해주지. 계속 눌러야 돼, 이렇게. 아, 말레이시아 너무 좋아. 여러분, 말레이시아는 무조건 꼭 오십시오. 말레이시아는 진짜 사람들이 다 착하고, 아직 여행 지금 이십 분밖에 안 됐지만 작년에 와봤으니까. 여기 쓰리 달러로 해준다고 해서 여기 아주머니께서 쓰리 달러에 맞춰가지고 맛있게 해주고 있습니다.
다행히 삼 달러로 해결돼가지고 여기 노상에서 먹기로 했습니다. 저 아주머니 엄청 친절하시네요.
It's very big roti dollar.
<laughs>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. 아, 이게 삼 달러라니. 대박. 한 사천 원 정도 하거든요. 여기 닭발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치킨도 있고, 뭐 완탕 같은 것도 있고, 그다음에 noodle도 있고, 아주 제가 좋아하는 조합의 그런 국수입니다. 이 펄럭이는 말레이시아 국기와 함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어. 이게 닭발이거든요. 딱 우리 엄마가 좋아할 만한 그런 맛인데. 음, 너무 맛있고, 이게 이제 매운 건데, 저번에 쿠알라룸푸르에서 한번 먹어봤었는데, 음, 맛이 괜찮아요, 이것도. 굉장히 spicy합니다.